우리 모두가 모든 사람으로부터 존중받는다라는 환상은 좀 버려야 되는데, 존중받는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가졌던 시기에 후배들한테 어떤 것도 불편한 말을 하지 않으니까 가장 원만했던 관계가 가장 멀어지는 관계가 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나는 나름대로 존중받으려고 최대한 배려를 해드렸는데 그 배려가 돌아오고 존중이 돌아오면 괜찮지만 이쪽에서 상처를 받고 저쪽에서 상처를 받다 보면 에이 나도 하지 말지 포기 아닌 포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한테 존중받고 싶다 이러면 제일 먼저 나오는 안 좋은 부작용이 바로 뭐냐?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감동, 세상의 모든 지식, 책과삶, 책과 사람의 아나운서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온 국민의 인지심리학자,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적절한 좌절이라는 책이 나왔더라고요. <laughs> 네, 이 적절이란 단어와 좌절이란 단어는 사실 잘 안 어울리는 단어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왜 적절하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좋은 의미, 근데 좌절은 별로 안 좋은 의미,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야구 선수들도 계속해서 커리어 초반부에 좋은 공만 던져보는 선수들이 나중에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흔들리는 경우가 많고, 네, 그리고 우리 김재원 아나운서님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입사 초반부에.
음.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시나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럴 때 많은 자질구레한 실수해보고 속도 좀 상해보시고 그 다음에 막 내가 왜 이럴까 좌절 막 이런 거 해보시잖아요. 근데 그게 이렇게 보면 약간 근육처럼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웬만한 일이 닥쳐도 잘 안 흔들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 의미에서 좌절도 심지어 스트레스도 적절한 분노, 적절한 불안 이런 거 다 겪어야 사람의 마음의 근육이 단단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모든 걸 합쳐서 정신건강의학 전문의 류한욱 원장과 제가 그걸 뭐라고 표현할까? 좌절이라고 하죠. 네.
저만 해도 제목에 이끌리는 부분이 있었던 것이, 아, 그러면 내 인생에도 적절한 좌절, 적절한 시행착오는 필요하구나, 이런 네. 생각을 했거든요. 관계에 조금 적용을 해보면 사실 모든 사람들의 바람은 우리가 이 사회에서 어떻게 하면 존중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무시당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좋은 사람으로만 보이고 싶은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처음 만나도 처음부터 잘해주게 되고, 근데 이런 무한한 호의가 오히려 적절한 관계 형성에는 방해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사실 그건 저도 가지고 있고, 네, 아나운서님도 가지고 네. 계시죠. 특히 저도 이제 김재원 아나운서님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보면 다 이러거든요. 어, 우리 재원이 형 참 좋은 분이야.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재원이 오빠 같은 사람이 없다. 뭐 이런 얘기 진짜 다 하죠.
<laughs>
다 아시잖아요. 네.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그러시는데 사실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본인 속이 썩어 문드러지는 경우도 많죠.
그럴 수 있.
네, 네, 네.
참고 참고 참다가.
그렇죠. 참고 참고 참고.
네.
네. 특히 한국에서 꽤 많은 분들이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싶다.
누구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다, 모든 사람에게 존중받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당연히 전제 조건이 있죠. 좋은 분들이죠. 지가 못됐는데 누구에게나 존중받고 싶다, 이건 완전히 도둑놈 심보인데, 그런 특별하고 특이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 좋은 사람들이 더 그러니까 자기 존중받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많이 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말을 하지 않는 거. 그리고 내 욕구를 계속해서 무시하는 거. 그 과정에서 또 다른 피해자가 되시면서 궁극적으로는 상대방과 함께 공동의 피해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런 경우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존중받는 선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가졌던 시기에 후배들한테 어떤 것도 불편한 말을 하지 않으니까 저희 모임에 잘못된 것이 하나도 수정이 안 된 상태로 나중에 사고가 뻥하고 터지더라고요. 그럼 이제 모두가 피해자가 됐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가장 원만했던 관계가 가장 멀어지는 관계가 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부부들도 보면 조금도 싸우지 않는 부부, 네, 오히려 이런 부부들보다는 좀 소소하게라도 좀 싸우고 마음도 상해보고 또 휘친다고 또 해보고 이런 부부들이 또 오랫동안 또 관계가 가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존중받는다는 거에 대한 환상, 특히 모든 사람으로부터 존중받는다라는 환상은 좀 버려야 되는데, 그럼 당연히 또 이렇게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럼 아무한테도 존중받지 마? 이런 분들이 계세요.
물론 극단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나는 나름대로 존중받으려고 최대한 배려를 해드렸는데 그 배려가 돌아오고 존중이 돌아오면 괜찮지만 이쪽에서 상처를 받고 저쪽에서 상처를 받다 보면 에이 나도 하지 말지, 이런 포기 아닌 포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은 분이 아주 나쁜 분이나 아주 밝았던 분이 아주 어두운 분이 되는 경우에 보면 고민의 양이 적었다기보단 고민의 빈도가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뇌과학자들이랑 저희 인지심리학자들이 항상 많이 드리는 말씀이, 일반적인 우리 삶에서 대부분 우리 뇌는요, 고민의 크기나 양보다는 고민의 횟수를 기억합니다.
내가 몇 번 고민했는가? 아니면 내가 며칠 동안 고민했는가?
그렇죠.
이런 범주인가요?
그러니까 백 점짜리 행복 한 번 경험하는 것보다 십 점짜리 행복 열 번 경험하는 게 더 좋다. 이런 사람들이 더 강인하고 잘 버티고 자기 삶을 긍정적으로 본다. 마찬가지로 고민도 성찰도 백 점짜리 성찰 한 번 하는 것보다 십 점짜리 성찰을 열 번 하는 분들이 계속해서 좀 더 더 깊은 사고, 폭넓은 사고, 지혜에 가까워지는 그런 모습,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너무 오랫동안 평온한 상태가 되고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면 기본적으로 사람이 좌절을 향해 가긴 가야 돼요. 그걸 좋은 표현으로 저희들이 도전하는 삶이라. 그런데 모든 사람들한테 존중받고 싶다 이러면 제일 먼저 나오는 안 좋은 부작용이 바로 뭐냐? 어떤 일에도 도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네네네. 그래서 제가 하마평이라는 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쭉 보고 있으면 제가 이제 기업 자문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조직 자문을 할 때, 김 교수 이분 이번에 영입하려고 그러는데 참 좋은 분이야. 어떤 평을 들으시나요? 그랬더니 두루두루 원만하며 조직의 모든 구성원에게 사랑받는다. 뭐 이런 식의 평가가 나오면 그럼 어떤 일에도 도전을 하지 않는 분인지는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눈을 크게 뜨시고?
아니, 막 새로운 발견을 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사실 조직의 리더들이 어떤 사안에 대해서 도전할 때 조직 구성원이 반발을 하거나 아, 이, 우리 사장님은 왜 그래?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요런 반항감, 요런 저항감이 적절히 필요하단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너무 오랫동안 하지 않다 보면 왜 우리가 이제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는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 것처럼 이제 조직 전체가 환부를 세게 도려내지 않으면 그러면 안 되는 상황까지 오는 경우도 있고요. 더 나쁜 건 이런 겁니다. 조직 전체에 멀쩡한 사람도 환부라고 어거지를 부리면서, 왜냐하면 조직 전체가 잘 안 움직이니까. 그런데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불편한 이런 얘기들을 서로 꺼내보는 이런 조직들은 이상한 리더가 또 잘 안 와요.
아, 그래요?
네네. 더 중요한 건 내부에서도 이상한 리더가 포지션으로 계속 수직 상승하는 일도 없습니다.
사실 모임에서도 그렇고 어떤 업무 상황에서도 그렇고 분명히 잘못된 걸 알아서 이 사람에게 지적 아니면 조언을 해주고 싶지만 이 사람과의 관계가 어색해질까 봐 그냥 내가 참고 말지, 아니 누군가 얘기하겠지, 뭐 이렇게 쉽사리 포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게 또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게 전형적으로 부모 자식 관계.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씩 아이를 낳았던 시대에서 지금 잘해야 한 명, 두 명 정도 낳고 뭐 이런 시대가 되면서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너무 많이 집중하잖아요. 너무 집중을 많이 해버리니까 아이보다 아이를 더 잘 알아요.
사실 부모는 자녀에게 실패할 틈을 안 주잖아요.
어, 그렇죠. 딱 그거예요.
네.
왜냐하면 자녀의 실패가 본인의 상처보다 더 아프니까. 그래서 옆에서 다 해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좌절을 경험해 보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저희가 아이가 아닌 조직이나 사회에 관련된 얘기의 그 부작용이 여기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린 시절에 칭찬만 받고 자랐던 어린이들, 청소년들은 어른이 돼서 누군가 나를 칭찬해주지 않는 상황이 어색할 수도 있겠군요.
너무 못 견디는 거예요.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류한욱 원장이 너무 재밌는 표현을 한번 쓰더라고요, 저한테. 야, 아이들이 집으로 가출을 해.
어?
네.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출이라고 하면 어떤 의미냐면 집에 있어야 될 아이가 밖으로 갔을 때 가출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마찬가지로 학교에 있어야 할 아이가 그 순간에 집에 가 있으면 그것도 가출인 거예요.
학교에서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 때도 있는데 집에서 늘 날 인정해주니까 그래서 도피를 하는 셈이군요.
네. 사실 학교 다니실 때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얼마든지 친구 관계나 아니면 뭐 공부해 나가면서 좌절이 있잖아. 그런 좌절이 조금씩 조금씩 사람을 단단하게 만드는 건데, 심지어 저는 이런 경우도 봤어요. 학원에서 문제가 안 풀리니까 집으로 도망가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문제가 안 풀린다는 이 좌절도 못 견디는 친구들이 된 거죠. 그러면 또 이제 당연히 또 똑같은 질문을 주세요. 그러면 매일매일 좌절하라는 얘기냐? 얼마큼 좌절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자주 고민해야 돼. 지금 이 순간은 아이에게 필요한 좌절인가 아니면 부모가 나서서 막아줘야 되는 좌절인가. 이걸 탈무드에 나와 있지 않고요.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거기는 원칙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은 뭐냐면 아이가 해야 될 고민은 아이가 해야 되고 부모가 해야 될 고민은 부모가 해야 되는데, 그럼 무엇이 아이가 해야 될 고민이고 그리고 무엇이 부모가 해야 될 고민이냐는 거잖아요.
어떻게 경계를 지을까요?
그렇죠. 그걸 자주 고민하라는 거예요.
아.
이번에는 이게 내가 해야 될 고민일까? 아이가 해야 될 고민일까? 학교에서 친구가 내 아이와 사이가 안 좋은데 이번에는 이 고민을 아이가 직접 다 하게 만들어야 될까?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개입하는 거야 될까? 이걸요, 원칙이라고 하는 좋은 말로 미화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원칙과 소신이 있는 부모라고 자기를 생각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규칙을 하나 만들어서 다 그대로 해. 예외는 없어. 굉장히 속편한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 심리학자들이 원칙과 소신이라는 것의 좋은 기능을 무시하는 건 아닌데 아주 단순한 규칙 하나를 가지고 있을 뿐인데 그 규칙을 원칙이라고 혹은 소신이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단순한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형제가 있는데 싸워요. 형제들이 자주 싸우잖아요. 네. 네, 그런데 어떤 부모님들이 이러세요. 야, 형 말을 따르는 거야.
아, 그게 항상 적용할 수 있는 원칙은 아닌데.
아니죠. 절대 아니죠.
네.
왜냐하면 형이 맞았기 때문에 동생이 따라야 될 경우도 있지만 형임에도 불구하고 동생의 말에 오히려 냉정하게 귀를 기울여서 아, 내가 형인데도 그 생각을 못했구나라고 통렬히 반성해야 될 때도 있죠. 그런데 매번 형을 따라야 돼. 혹은 야, 동생을 이뻐해야지. 이렇게 되면 아이가 어떻게 되냐면요, 수많은 예외들을 대할 수 있는 자세가 없어지죠.
융통성이 줄어드는
그거를 융통성이라고 세상에서는 얘기하지만 저희는 인지적 유연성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러면 어린이 시절 또 청소년 시절에 그렇게 다양한 좌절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관계도 특정 원칙, 특정 규칙에 휘말려서 다양성을 경험하지 못하면 올바른 어른으로 자랄 수 없다.
되게 힘들어지죠. 소위 말하는 부작용이 있으며 결국은 사회에서 좋은 학교, 좋은 시험을 패스하고 입학하면서도 큰 좌절, 돌이킬 수 없는 좌절을 겪는 그런 인간 유형이 되는 거예요.
그 돌이킬 수 없는 좌절로 인해서 인생이 무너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런 부작용의 유형 중에 내가 좋은 사람으로 존중받고 싶어서 상대에게 무조건 잘해주다 보니 언젠간 그 사람이 나를 만만하게 본다. 이런 부작용이 가능할까요?
그런 유형이 이제 소시오패스가 참 군침 흘리는 사람.
아, 만만한 먹잇감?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제가 주위에서 너무 많이 보는데 멍청한 분이 아니에요. 멍청하지 않고 성실하고 심지어 소위 말하는 지적인 수준도 뛰어나고 그 다음에 굉장히 근면성실히 살고 하여튼 참 좋은 분들.
어떻게 보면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는.
네. 사실은 그런데 소시오패스가 그런 사람이니까 먹잇감을 삼아야지, 아무것도 안 하고 불안당이고 수중에 아무것도 없고 그중 먹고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뭐 뺏어갈 게 없잖아요. 이용할 가치도 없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성실하게 머리 좋고 능력 있고 뛰어난 사람들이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들한테 이용을 많이 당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최대한 잘해주는 제가 잘못이에요?
네, 네.
아니면 저를 만만하게 대하는 그 사람이 잘못이에요?
사실은 제일 큰 죄는 존중만 받았던 어린 시절이 유죄죠. 그러니까 존중받았다라고 하는 좋은 경험도 어린 시절에 필요하지만, 야, 이런 데는 나를 존중하지 않네 라고 하는 존중받지 못했던 경험도 일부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양이 너무 많으면 평생 남의 눈치를 보는 사람이 될 수도 있거나 아니면 위축된 사람이 될 수가 있죠. 그런데 그렇게 남의 눈치만 보고 위축된 사람은 능력 있고 뛰어난 사람이 못 되잖아요. 그런데 능력 있고 뛰어난 사람조차도 오히려 그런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의 희생양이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뭡니까? 존중만 받았기 때문에 존중만 해주는 사람만 만나는 거예요.
과거에 제가 적절한 좌절을 경험하지 못하고 자랐어요. 뭐 어쩔 수 없죠. 과거를 돌이킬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현재 여러 가지 관계에서 내가 선의로 대했는데 나를 만만하게 보고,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무례한 사람이 나타나고, 그리고 나름 친한 친구에게 상처받는 말을 듣고, 그런데 내가 과거에 적절한 좌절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좌절이 나에게 크게 다가온다. 그러면 저로서는 또 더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선 제가 어떻게 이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까요?
사실 의외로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문제는 결국은 그러면 좋은 롤모델과 나쁜 롤모델을 다 한 번씩 가져보는 겁니다. 아, 저 선배처럼 해야 되겠다. 아우, 저 사람처럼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데 그런 적절한 좌절을 잘 경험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지금 막 약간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들이 빠지는 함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저 사람처럼 해야 되겠다만 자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롤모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한두 번 무작정 설정해놓고 무작정 따라하세요. 그런데 그분들도 뭐 완벽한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분도 힘들어지고 어렵고 실수하는 걸 보게 되죠. 그럼 다시 자기한테 이러는 거예요. 아휴, 저런 사람도 안 되는데 내가 뭘 하겠어.
아, 오히려 더 포기하게 되는.
네, 더 포기하죠. 소위 말해서 역경을 잘 이겨내는 그런 위인들의 일기나 아니면 아, 저 사람은 참 자기 관리 잘하는 무난한 사람이야. 실제로도 그런 사람들의 어떤 개인적인 삶을 보면 마찬가지예요. 긍정적인 롤모델을 보면서 이 사람한테 요런 건 꼭 내가 따라해야 되겠다. 반대로 종종 부정적 롤모델을 만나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아, 이 사람처럼 하면 큰일 나겠구나.
반면교사로 삼고.
그렇죠. 반면 아, 그게 생각이 안 났어.
아이고, 아이고. 네. <laughs> 네, 네.
심리학자는 사자성어에 심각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실제로 노련한 상담하시는 선생님들이나 정신건강 전문의들께서 상담이나 아니면 자기의 어떤 그런 치료를 할 때 하시나 봤더니 맞아요. 긍정적 롤모델 칠, 부정적 롤모델 삼, 혹은 조금 더 넓게 잡는 긍정적 롤모델 팔, 부정적 롤모델 이. 왜냐면 이런 경우는 칠, 삼으로 만나면 좀 상처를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야 될 걸 따라하고 하지 말아야 될 걸 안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역으로 행동이 마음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적절한 좌절을 성장기 경험하지 못했다. 그랬다 하더라도 성인이 돼서 좋은 행동을 따라하고 하지 않아야 될 행동은 안 하고.
분별력을 가져라.
네, 네, 네. 요렇게 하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뇌가 잘 성장한 사람처럼 모델을 만들어 가요. 그래서 절대로 자포자기하시면 안 돼요. 사람이 마음을 자포자기하게 되면 아무런 행동이나 막 하죠. 그러면 실제로 뇌가 그걸 보고 어, 너는 개차반이야. 너는 구제불능이야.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 다시 또 그게 그 행동을 만들죠. 저는 무작정이라도 좋으니 좋은 행동 따라하고 나쁜 행동 절대 하지 마라.
일단 내가 닮고 싶은 사람과 아 굳이 닮지 않아도 될 사람을 적절히 관찰하면서 그들의 삶의 태도, 삶의 습관들을 따라하고 또 제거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나도 모르게 나의 뇌조차 이 사람을 따라가게 된다. 네, 하지만 이 사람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는 또 다른 상처를 줄 수 있으니까 지나친 기대는 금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게 정리가 간단하게 되는 거였군요.
네, 아닙니다. <laughs>
제가 학교에 있는 입장에서 그냥 이렇게 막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정리를 완벽하게 하는 학생들을 보면 C 주고 싶어요.
아유, 교수님 왜 그러세요? <laughs> 네. 자, 오늘 C를 받으면서 네, 네.
A를 줘야 마땅하지만 와 정말 <laughs>
제가 재수강을 신청하겠습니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난 그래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모두에게 잘해주려고 하는데 이 무례한 사람에게만큼은 나의 진심이 안 통할 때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대해야 해요?
무례한 사람은 사실 누구나 만나죠. 근데 무례한 사람을 만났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그 타격감이 큰 사람들이 있어요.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우리가 그거는 피해야 되잖아요. 똑같이 무례한 사람을 만났는데 만약에 우리 김재원 아나운서님은 아유 진짜 이상한 인간이네 하지만 그래도 견디신다면, 저는 그 사람 때문에 막 일상생활이 무너지고 하던 일도 못한다면 이건 정말 제가 두 배 세 배로 오히려 큰 손해를 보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 좌절에 초점을 맞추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무례하지 않은 사람이 내 주위에 더 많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제 친한 친구가 거래처의 직원으로부터 굉장히 모멸감 느끼는 언행을 당했어요. 네. 근데 이제 이 친구의 회사가 의뢰 관계 상대적으로 약간, 근데 그쪽에 있는 직원은 막 자기보다 열 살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젊은데 거의 약간 반말조예요. 아. 상당히 상처받죠. 근데 그 친구가 저랑 류한욱 원장이랑 그다음에 또 한 명의 친구를 불러서 그 얘기를 하면서 듣는 저희가 이제 열이 받으니까 그 인간 쫓아가서 이름 뭐야, 걔 아버지 뭐 하셔, 막 이제 난리가 났죠. 그랬는데 그 친구가 어느 순간 오히려 진정되고 저희가 열받아 있네요.
함께 누군가 흥분해 준 것만으로도
네. 그러니까 재밌는 건 제가 그렇게 표현해서 이게 지 거를 우리한테 전염시켰네. 지는 이제 말짱해지고. 이런 일이 우리가 살면서 빈번하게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무례하지 않은 친구 세 명이 있다는 것 때문에 그 친구는 오늘 그 타격감을 줄일 수 있었던 거죠. 그 친구가 이제 소주 한잔 하면서 집에 갈 때, 아유 그래도 니들한테 푸니까 나 이제 그 자식을 완전히는 용서 못해도 반은 용서할 수 있을 것 같다. 괜찮아, 니들 있으니까 고마워 하고 가더라고요.
사실 류한욱 원장님과 교수님께 상담을 받았으면 뭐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laughs> 받을 수 없는 최고의 상담을 받은 셈이죠.
여기서 이제 하나 폭로를 드리자면 그때 저녁도 안 먹고 온 상태라 류한욱 원장은 옆에서 골뱅이 한 접시랑 오돌뼈를 밥 비벼 먹으면서 원샷을 해가지고요. 이 인간은 자기가 무슨 얘기 들었는지도 몰랐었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든든한 내 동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된다, 이 말씀이시죠.
그래서 적절한 좌절 안에 수위나 정도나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외롭지 않은 상태에서 좌절해야 된다. 이게 좀 들어가 있어요.
사실 그럼 적절한 좌절도 어느 정도 훈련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그런데 부모님이 과보호하시거나 지나치게 아이를 걱정하시면 아이를 외롭게 만듭니다. 내 아이한테 약간 속상한 농담하는 친구들도 다 보이거든요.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내 아이에게 늘 좋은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가끔 불편한 얘기하는 친구들도 보이거든요. 사실 그게 오히려 친구거든요. 친구 관계는 사실 심리학자의 눈으로 보면 나한테 부지불식간에 실수할 수 있을 정도로 친밀감 느끼는 게 친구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제가 그냥 별뜻 없이 오랜만에 만난 친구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유 옛날에는 머리가 풍성하더니 이제 아주 민둥산 됐다 야. 이게 사실 남자들끼리 가끔 이제 동창회에서 하는 얘기인데 그 친구는 그날 그게 되게 상처됐대요. 그래서 저한테 나중에 야 심리학자가 임마 그렇게 사람 막 속상하게 하면 되냐 임마? 라고 했는데 벌써 톤이 아차 내가 실수했구나. 그래서 친구들끼리는 사실은 종종 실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심해야죠. 그 실수를 매번 반복적으로 빈번하게 하며 그것도 심지어 의도적으로 한다. 그건 친구 아니지만. 그런데 부모님 입장에서 그 좌절이 싫으니까 안 만났으면 좋겠는 거예요. 친구들 안 만났으면.
어떤 문제는 부모가 개입하기 전에 오히려 친구들끼리 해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겠군요.
그렇죠. 네.
네.
사실 그래서 부모 자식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다루고 있지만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나가면 한 사람의 인생에 특히 청소년이나 아니면 대학생 정도 나이가 되면 부모의 영향력은 생각보다 굉장히 미미해진다.
어차피 부모 없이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 더 기니까요.
그런데 되게 재밌는 건 거기까지도 그 좌절을 막아버리시면 이제 아이는 그 자녀는 가장 큰 좌절을 어디서 겪냐면 자기 부모와의 관계에서 좌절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집안으로 가출하던 어린이가 집으로부터 가출하고 부모님으로부터 정신적으로 독립하는 게 아니라 가출을 해버리면 가출 청소년의 제일 첫 번째 특징, 연락해도 안 받는다. 연락을 끊는다잖아요. 그러니까 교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호도 양육도 이런 것들도 지나치게 하면 반드시 과보호는 극단절을 낳게 되어 있어요.
사실 이거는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성인 자녀를 둔 부모에게도 해당되는 사안이네요.
왜냐하면 백 살을 기준으로 서른 살에 부모님이 아이를 낳으셨으면 칠십 년을 같이 보는 관계죠.
그러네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백열 살이 되면 팔십 년을 보는 관계예요. 우리가 구십 세의 부모와 육십 세의 자녀, 백 세의 부모와 칠십 세의 자녀가 어떻게 지내야 되는가에 대한 매뉴얼이 없어요.
그렇죠. 먼저 경험하신 분들도 없고.
그렇죠. 네, 뭐 성경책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불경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매뉴얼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 많이 심리학자들이 연구하는 게 성인 대 성인이 된 부모 자식 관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녀가 어렸을 때부터 준비하자. 잘 준비해서 그렇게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럼 또 이제 아니 나 아이가 어렸을 때 그걸 못했어. 그러니까 나 이제 포기하고 그냥 뭐 칠십 년 동안 서로 뭐 의절하고 지내는 얘기냐? 또 그분들을 위해서 지금 부모가 취해야 되는 태도나 자세 이런 것에 대한 연구들을 최근 많이 하고 있죠.
오늘 왠지 교수님께 치유 상담을 받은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상담료를 좀 드려야 될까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 세상의 모든 감동, 책과삶, 책과사람. 글쎄요, 혹시 지금 좌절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좌절이 여러분 삶에서 꼭 필요한 순간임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